세금 계산서의 발행과 관련된 사항이다. 아래의 거래와 관련하여 적법하게 발행되지 않는 경우는 이렇게 했죠. 당초 발행 내역이 4월 11일 날 재화를 공급하고 과세분 세금계산서를 발행했네요. 근데 일부 재화가 5월 15일 날 반품 처리되어 5월 15일자로 수정세금계산서를 발행했다. 결국 5월 15일자가 우리의 환입일이 되는 거죠. 이때 세금계산서를 작성일자로 해서 우리 수정세금계산서를 발급하면 적법하게 발행된 세금계산서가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우리의 당초 계약이 8월 15일 날 해제됐대요. 결국 해제된 날짜가 우리의 수정세금계산서 작성일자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해제일자로 세금계산서를 발행하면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세 번째 보시면 장려금 명목으로 100만 원을 지급하기로 하고 5월 30일 날 매매대금 수정 시 장려금을 차감하여 수정하고 동일자로 수정세금계산서를 발행했다 이렇게 했어요. 근데 우리 장려금에 대해서는 과세표준에서 공제하지 않죠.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는 세금계산서 발행 대상이 아닙니다. 따라서 수정세금계산서를 발행할 필요가 없죠. 3번이 잘못됐네요. 그 다음에 당초 거래와 관련하여 7월 10일 날 우리 내국신용장이 개설됐대요. 그러면 4월 11일자로 당초 세금계산서에 영세율 세금계산서를 발행하고 4월 10일자로 과세분 우리 수정세금계산서를 발행했다. 이렇겠죠. 결국 과세 2장, 당초 세금계산서에 있던 세금계산서하고 마이너스 수정세금계산서 1장, 그 다음에 영세율 세금계산서 총 3장이 발급되게 된다는 거, 그것을 참고적으로 보시면 되겠죠.